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갑제닷컴의 조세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일 오전 열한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일팔 북한 개입 발언으로 공천 재검토에 들어갔던 도태우 후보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공천 유지를 결정했습니다. 저는 이번 결정을 보면서 국민의힘이 정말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에게 끌려다니는 정당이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자, 이 도태우 후보 부정선거 음모론의 핵심 주동자죠. 자, 부정선거 관련한 국민투쟁본부의 사무총장을 했던 사람이고 선거 무효소송의 변호인단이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가장 앞장서서 가장 강하게 이 부정선거 음모론을 확산시켰던 핵심 멤버인데 이런 사람을 국민의힘이 공천을 줬다? 이건 마치 민주당이 천안함 음모론자에게 공천을 준 것과 마찬가지죠. 정말 집권 여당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는데 어제 한동훈 위원장이 공천 재검토를 하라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밤 늦게까지 격론이 벌어졌다라고 했는데, 자, 결론은 공천 유지입니다. 자, 언론이나 지금 문제를 삼는 부분은 이분의 어, 부정선거 음모론 이력이 아니라 문제 삼았던 것은 오일팔 관련 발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는 박근혜 탄핵 당시에 여러 가지 뭐 극우로 평가되는 일베 사이트에서 여러 가지 부적절한 게시물을 퍼다 나른 것, 그리고 태블릿 피씨가 조작되었다, 뭐 이런 식의 주장을 편 것, 이런 것들을 문제 삼아서 공천 재검토에 들어갔는데, 자, 이 사람의 뭐 사과를 받아들여서 뭐 한 번 더 기회를 주기로 했다라는 식의 결정, 공천 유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저는 이거 참 비겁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사람의, 이 사람을 향해서 문제 삼아야 될 부분은 부정선거 음모론이죠. 그런데 이건 쏙 빼놓고 지금 오일팔 아, 북한 개입 관련 그 발언만 문제 삼아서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그러나 향후에 또 어, 부정선거 음모론과 관련한 문제 제기가 또 있지 않겠습니까? 자, 한번 보시죠. 자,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 이렇게 밝혔습니다. 도 후보가 두 차례에 걸쳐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한 점, 오일팔 민주화운동 정신에 대한 헌법 가치와 국민의힘 정강정책에 대한 의미를 확고히 인식하고 있다고 공개적으로 밝힌 점, 오일팔 민주화운동 정신을 존중하고 충실히 이어가겠다 표방했다는 점, 오일팔 민주화운동 헌법 전문 수록에 대한 당의 입장을 전적으로 존중하다고 밝힌 점 등을 고려했을 때 사과의 진정성을 인정하기로 결정했다. 굉장히 뭐가 <laughs> 구구절절 복잡한데, 자, 어쨌든 도태우 후보가 이 문제가 불거진 이후에 자신의 과거 발언에 대해서 뭐 진정성 있게 사과했다, 이걸 평가해서 공천 유지를 결정했다. 자, 이렇게 밝혔는데 이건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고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국민의힘에 빗발치게 항의를 했죠. 그래서 이 사람 공천 취소하면 우리 다 탈당할 거다, 이런 식으로 강하게 이 국민의힘을 압박한 결과 지금 이런 네, 공천 유지 결정이 나온 것이죠. 자, 과거 문제가 됐던 발언은 뭐 이천십구 년에 뭐 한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뭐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어, 조직적인 무기고 탈취와 관련해서 북한 개입 여부가 굉장히 문제가 된다. 북한 개입 부분은 어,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충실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의혹은 결코 공상적이거나 근거가 아주 희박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오일팔 당시에 북한군이 개입했다. 이것도 음모론이죠. 이런 음모론을 주장했던 지모 씨 있으시죠. 그래서 뭐 광수 일, 이, 삼 번 뭐 이런 식의 황당한 음모론을 폈었는데 그 사람을 어, 과거 김진태 전 의원이 국회에 불러서 어떤 공청회 같은 걸 했다가 아주 역풍을 맞은 적이 있었죠. 그래서 사실 이 발언도 문제가 되지만 뭐 이런 식의 발언 정도는 크게 문제 삼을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오일팔 음모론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보수 우파를 분열시키고 심각하게 오염시킨, 그래서 이 보수 우파를 그런 망상과도 같은 음모론이나 믿는 집단으로 타락시킨 최악의 거짓 선동, 부정선거 음모론이죠. 이 음모론의 핵심 주동자가 바로 이 도태우 이 후보인데, 네, 국민의힘은 결국 공천 유지를 결정했습니다. 자, 도태우 후보는 이게 논란이 되었을 때 구 일 입장문을 내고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원회의 발족을 맞아서 오일팔 운동 당시 북한의 왜곡방송, 조총련의 활동 등 북한의 개입 시도에 대해 위원회가 이를 철저히 조사해 주실 것을 요청했다. 일부 언론에서 오일팔 북한군 개입을 제가 주장한 것처럼 왜곡 보도했으나 사실 무근이다 라고 했었습니다. 즉 언론을 탓하면서 언론이 왜곡 보도한 것이다, 자신은 그렇게 말한 게 없다 부정하는 입장이었는데, 자, 어제 공천 재검토 들어갔을 때 다시 사과문을 냈는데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지난 며칠간 과거의 미숙한 생각과 표현을 깊이 반성하고 바로 잡았다. 앞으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자유민주주의 수호 정신을 가슴 깊이 새기겠다. <laughs> 이런 식으로 자기 입장을 또 바꿨네요. 그래서 이걸 받아들여서 공천관리위원회에서 네, 공천 유지하기로 했다. 자, 이렇게 결정했다라고 합니다.
이날 그 장동혁 국민의힘 사무총장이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들께서 그 과거 한 시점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도태우 후보의 현재의 변화된 모습까지 살펴봐 주실 것으로 믿는다. 이렇게 밝혔는데, 아니 과거보다 지금 현재가 더 문제라니까요. 과거의 오일팔 발언은 그냥 뭐 한 유튜브 채널에서 그만 한 번 하고 뭐 더 적극적으로 이걸 주장, 문제 제기했던 분은 아니죠. 그런데 부정선거 음모론에서는 이분은 핵심 주동자입니다. 뭐 국투본인가요? 국민투쟁본부의 사무총장까지 하고 선거 무효소송 변호인단까지 맡으면서 이분 페이스북 들어가 보십시오. 그동안 그쪽에서 주장했던 온갖 망상과도 같은 거짓 주장들이 정말 페이스북에 넘쳐납니다. 투표 분류기에서 조작이 일어난다. 뭐 사전투표용지, 가짜 투표용지가 이렇게나 많이 나왔다. 그래서 투표함 바꿔치기를 했다. 뭐 이런 식의 온갖 주장들을 계속 퍼다 나르고, 뭐 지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도 마치 어떤 선거 부정이 일어난 것처럼 이런 말도 안 되는, 제가 여러 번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기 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수많은 뭐 통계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수십 가지, 수백 가지의 주장, 음모론을 퍼뜨리고 확산시켰던 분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도 공천 취소를 할 이유가 넘치고도 넘치죠. 그러나 지금 국민의힘이 이런 음모론자들에게 휘둘리고 오염되다 보니까 잘라내지를 못하는 것이죠. 저는 이제는 한동훈 위원장이 답해야 할 시점이라고 봅니다. 자, 공천 유지하기로 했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본인 입장을 분명히 밝혀야죠. 자, 얼마 전에는 기자들 앞에서 자신은 그거 안 믿는다라고 했었죠. 부정선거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나오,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어, 부정선거 음모론에 공감하지 않는다. 이 점을 분명히 밝힌다라고 기자들 앞에 공언했었습니다. 그런데 행동이 완전히 다르죠. 그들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끊임없이 선관위를 압박하고 수검표 도입하라. 이것도 모자라서 사전투표 용지에 도장 날인하라. 아무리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설명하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조치다. 이렇게 설명해도 해도 받아들이지를 않고 끊임없이 선관위를 압박했습니다. 게다가 결국 이런 부정선거 음모론의 핵심 인물에게 공천까지 주는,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이 답해야 될 차례입니다. 한동훈 위원장님, 부정선거가 일어났다라고 믿는 것인가요? 우리나라 사 일오 총선에서 또는 지난 대선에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부정선거가 일어났습니까? 부정선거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건가요? 여기에 대한 한동훈 위원장의 확실한 입장 표명이 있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